자, 오늘 해볼 것은 타락천사 Fallen Angel. 신이 나를 버렸나? 그런데 자, 로버트 그리고 롤랑 이렇게 두 개. 롤랑이 정말 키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수부타이. 수부타이는 콘슈망치 줘서 빨리빨리 보내세요. 그리고 이 친구는 넵새끼. 넵새끼도 빨리 보내고, 여기쯤? 넵새끼는 텐트 하나. 그리고 이 친구, 그리고 여기는 이사벨, 그리고 얘는 마틸드. 이렇게 뽑아주시고 이렇게 가주시고요. 여기서 요거 작업장 하나 올려주세요. 그래야지 33이 33, 28 하여튼 그 정도 들어오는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리고 대포 하나, 콘슈망치 하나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장군으로는 여기서 성을 하나 지어서 이렇게 하면 33이 들어올 거예요. 식량기사 하나, 그리고 장군은 앵두앵두 보두앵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일단은 저기 성을 지켜야 되거든요. 저기 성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그러면 이동력이 딱 10인데 여기까지 가면 이동력이 12가 떨어져요. 때문에 요걸 하나 걸어주고 이렇게 쭉 가서 이쪽으로 가서 요거 한 방 먹이고 그 다음에 때려 패세요. 죽죠? 자, 이게 죽어야 됩니다. 이게 안 죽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이사벨이랑 이런 친구들은 이쪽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이쪽으로 넘어가서 얘를 빨리 죽여야 됩니다. 얘를 빨리 죽여야 돼요. 길 막아놓고 여기는 뭐 요 정도 그렇게 배치만 해두시고, 자, 돈. 그리고 하나 더 뽑으면 80원, 80원 뽑으면 160원 남죠? 160원. 귀족기병 하나로 163원 이렇게 모아주시고, 그리고 라이로 올라가고 넵새끼는 여기서 대기, 그리고 올라가주고 올라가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두 번째 턴 끝났어요. 왜 자꾸 돈이 떨어져? 어이가 없게. 자, 그리고 이거 바꿔주시고 제거. 그리고 얘도 텐트 하나 주면 좋겠죠. 텐트 하나 이렇게 줍니다. 자, 왜 여기를 뚫으려고 했냐면은 요걸 뚫고요. 요걸 두 방을 쳐서 뚫고, 그 다음에 얘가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쪽으로. 근데 여기서 우리 넵새끼에 요걸 주시고, 그리고 갈혈 그렇게 해서 걸고 이렇게 가셔서 뚝딱뚝딱 열심히 제거를 해줍니다. 요건 한 방에 안 나오기 때문에 방패가 있으면 한 방에 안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까지 해서 한 방 컷을 정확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 센스. 센스가 아니라 하도 개발리다 보니까 그리고 얘를 빨리 꺼내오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얘가 가끔씩 안 올 때가 있어요. 안 오면 굉장히 귀찮아지거든요. 롤랑이 요걸 뜯어주세요. 그리고 요걸로 두 방 컷 내서 잡아줍니다. 그리고 백장님 찔러주시고 이렇게 잡고, 이제 뭐 많이 왔죠? 시작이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칙령기사 하나 더 뽑고, 장군은 알프레드, 그리고 넵새끼에다가 요거 걸어서 풀 초기화 해주시고, 이사벨은 대기합시다. 너무 무리할 필요 없으니까. 자, 다음 턴 넘어가 주세요. 자, 기병이 여기 걸리면 죽는 거예요. 존나 두드려 맞는 거야. 자, 요거 두 방, 세 방 칠 수 있다. 나이스. 잡아주고요. 필리프 빠른 시간에 잡았죠? 너무 좋아요. 자, 라이르는 빼주는 게 좋은데, 라이르를 어떻게 빼지? 잡고 빼주고, 그리고 넵새끼. 여기는 계속 요걸로 얘네들로 막을 거예요. 얘네들로 막아주고요. 온 동네에 불이 다 붙었어요. 세 마리가 치는데도 불이 붙는 기적의 화염장군병. 화염장군병이 존나 좋긴 해. 나쁜 유닛이 아니에요. 자, 불에 닿으면 귀찮으니까 이렇게 해주고, 자, 알프 150을 남겨야 되기 때문에 뽑을 수가 없죠. 아니, 두드려 맞은 것도 없는데 세금이 왜 떨어지냐고. 참 이해할 수 없어. 마틸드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가고. 자, 이렇게 가줍니다. 다음 턴 넘어가 주세요. 이쪽 영국 애들은 거의 공세를 잘 안 하기 때문에 혐성 특이죠. 공격한다 해놓고 안 하는 거. 혐성 특 공격 안 함. 네, 여기로 앱새끼가 이쪽으로 가서 또 요거 걸고, 앵두앵두 보두앵이 가기 전에 이사벨 이쪽으로 가서 안되네. 이것도 안되고. 그럼 마틸드가 가. 마틸드가 가지고 안으로 쏙 집어넣으세요. 집어넣고 마찬가지로 걸어줬지.
잡고, 어씨, 못 잡았어? 이렇게 뭐 어쩔 수 없지. 못 잡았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얘가 할 일이 많은데 얘가 여기서 요 병력들을 계속 갉아먹어야 돼요. 그리고 롤랑 잡고요. 아, 불댐 진짜 개극혐. 자, 이거 잡고 어차피 쟤들은 반격에 다 죽습니다. 그래서 자리 바꿔서 한 방 더. 반격들이 오지게 세기 때문에 잘 죽여요. 그리고 측량기사 하나 더. 그리고 다음 턴에 귀족기병 하나 뽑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라이르 뒤로 빠지고, 그쵸? 요렇게 땡겨와야 돼요. 땡겨오고 잡고, 그리고 이사벨 이거 걸어주고, 고군 이사벨이 때려서 성벽 균열 만들어주시고, 여기 한 대, 여기 한 대 쳐서 균열을 만들어주세요. 어우, 센 거 봐. 자, 그리고 넵새끼. 얘네들은 건드릴 필요 없습니다. 크게 많이 건드리지 마세요. 자, 넵새끼는 항상 세트 메뉴로 같이 붙어 다니시고. 도끼 기병이라도 뽑아? 아니야, 그러지마. 돈 없어. 얘는 의료 텐트로 바꿔주세요. 빠지고 잡고, 얘는 빠져주시고 정부 하나 먹을게요. 그리고 알프는 다음 턴에 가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면은 가장 베스트. 이렇게 두 방, 그리고 세 방까지 가능. 그러면은 얘로 먹을 수가 있죠. 보도행으로 먹었어요. 자, 얘네들은 잘 안 움직이거든요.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움직이는데 사실 그 외의 경우에는 잘 안 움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해주시고 이쪽으로 쭉 가서 되나? 자, 안전빵으로 갑시다. 얘는 빠져줄게요. 롤랑은 이제 체력 아껴야 돼요. 화살 한번 뿅 쏴주고 빠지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잡고 잡고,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여기서 궁수 뽑을 돈 없어요. 회복만 하고요. 이렇게 대놓고 끝냅니다. 자, 안 움직이죠? 쭉 들어가서 두드려 패세요. 고군 효과 때문에 얘들 다 오자마자 다 죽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뜯어주시고 이 협성 애들 컷 해주시고 7 이속 얼마나. 자, 한 칸만 더. 그리고 이 친구도 한 칸만 더 꼬시는 거예요. 잡고요. 자, 롤랑 올라가지고 마틸드 뒤로 빠져줍니다. 여긴 얘가 막을 거예요. 설마 저것도 못 막겠어. 자, 그리고 이제 수입이 조금 더 생겼죠. 그렇기 때문에 칙령기사를 하나, 둘, 둘 더 뽑아주시고, 장교는 없어요. 또 오면 다 죽어요. 다 죽죠? 완벽했죠? <clears throat> 자, 이거 쏘아주시고, 자, 여기도 뭐 얼추 다 잡았죠? 뚝딱뚝딱 뚝딱뚝딱 해주시고, 앵두앵두 보두앵 이거 잡아주세요. 얘 스킬 너무 좋아. 장드빌리어스. 이 친구 있으면 저 3렙입니다. 여유만만 있으면 참 영입하고 싶은 친구예요. 그리고 마틸드 얘가 내려가고, 롤랑은 빠져주고 잡고, 백장님 컷. 백장님 선에서 컷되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마틸드가 요거 마무리 지어주고, 이사벨이 여기 올라와 줍니다. 올라타기 해주고, 칙령기사 하나 더 뽑아서 이쪽 여기는 안 건드려요. 쟤들 어떻게든 맞겠지. 자, 그리고 뚝딱뚝딱 도끼질을 해서 장작 폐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부르고뉴 군대가 다 죽고 얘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7턴 안에 저걸 조져야 되는데 저게 이제 힘든 부분이에요. 잡고 잡고 올라가고 잡아주시고, 괜히 깝치지 마시고 여기서 대기. 그리고 여기서도 칙령기사 하나밖에 못 뽑네. 이렇게 하나 더 뽑아서 데리고 와줍니다. 얘는 스킬이 이상해요. 스킬이 이상한 친구라서. 자, 다음 턴 넘어가 주시고. 자, 6턴 안에 이걸 깰 수 있냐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나도 몰라. <clears throat> 잡고요. 빼주고 백장님 올라가서 여기는 아이씨 뭐야, 혼슈망치지. 그리고 전구 하나 먹어줄게요. 랩새끼 올라가 주시고. 자, 킹랑 간랑 짱랑. 우리 칙령기사는 뭐 할 거 없으니까 그냥 이쪽에 붙여만 주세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리고 칙령기사를 하나 더 뽑을 수가 있게 되었다. 칙령기사 바로 보내주세요. 자, 화살뿅. 그리고 랩새끼가 통찰. 그리고 얘 전구 하나 먹을게요. 딜 계산이 조금 실패를 했는데 잡고요. 딜 계산 실패하면 어쩔 수 없지. 잡고요. 아, 진짜 이 장궁병 극혐이야. 존나 따가워. 자, 그리고 얘가 존 랭커스터, 이 친구 진짜 존나게 셉니다. 존나게 세서 좋은 랭커스터예요. 자, 그리고 칙령기사 하나 더 뽑아주고요. 뒤로 빠지고 올라가주고. 우리가 이제 자원이 몇 턴 하나씩 나올 정도로 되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칙령기사가 다 뒤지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돈 한번 뜯고, 잡고 먹어주고, 얘는 호종기병 빼주고 궁수로 바꿔주고요. 세거든. 남은 턴 4턴. 자, 열심히 아무거나 때려주시고, 이제 고군 요거 걸어서 이쪽으로 쭉 쫓아가서 뚝딱뚝딱 열심히 또 도끼질 해주시고요. 식령기사 하나, 둘, 그리고 냅새끼가 뭐 잘라줄 수 있으면 잘라주면 좋겠죠? 잘랐네요. 근데 왜 나와? 저게 랜덤이에요. 그래서 더 족같아. 자, 이제 빨리빨리 갑시다. 시간 없어요. 이동력 3. 이렇게 해서 최대한 많이 끊어주시고, 롤랑. 이게 포탑이기 때문에 가만히 놔두면 굉장히 아픕니다. 자, 또 뚝딱뚝딱 도끼질. 그리고 여기도 뚝딱뚝딱 도끼질. 그리고 알프. 보드행 빨리 가주시고. 자, 몇 마리 뽑았죠? 3마리만 더 뽑으면 돼요. 3마리만 더. 하나, 둘. 그리고 여기선 장궁병 줬고요. 뚝딱뚝딱 이렇게 해주고, 여기는 혹시 모르니까 전구 하나 먹어줍니다. 자, 깨기 직전. 자, 존 랭커스터. 쟤한테 걸리면 진짜 죽어요. 얘 진짜 셉니다. 아이템이 거의 리처드야, 리처드.
잡고 잡고 잡고, 그리고 쭉 달려서 컷이 안되네. 컷이 돼야 되는데 여기도 혹시 모르니까 전구 하나 빨아주시고, 자, 뚝딱뚝딱 또 도끼질. 까주고, 이렇게 해서 또 여기 안착 앉아주기 해주고, 자, 남은 턴 두 턴간 요걸 밀 건데 될까? 잡아주고요. 여기는 안 움직여져. 자, 측면기사 하나 더 마무리. 자, 모든 그건 다 됐어요. 장군병 뽑고 턴 넘어가주고. 자, 16턴. 이제 길을 뚫어줘야 돼요. 하고 기기로는 우르반 대포. 좀 내려가서 기기 바꿔줄게요. 우르반 대포로 바꿔주세요. 와, 우회가 안 떠? 너무한 거 아니냐? 자, 아무튼 뭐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는 거야. 자, 이쪽으로 쭉 가서 길 비켜, 길 뚫고 이쪽으로 가서 때려줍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전구 하나 먹을게요. 여기까지 왔는데 죽으면 그렇잖아. 자, 바꿔주고 바꿔주고 뚝배기 날려주시고 한 방 더 날려주시고, 그리고 궁수는 여기서 이동력 깎아주시고, 우리 백장님 다음 턴 넘어가 주세요. 자, 마지막 갈혈 안돼? 되나 이거? 잡을 수 있나? <clears throat> 자, 잡고요. 여기는 이걸로 잡고 잡고 먹고요. 좋아요. 자, 마지막. 자, 뚝배기 뚝배기. 자, 이렇게 해서 점령하시면 끝이 납니다. 어휴, 힘들었다.